37번 제목, 한줄 요약, 내용 요약 1번,
결론의 복합적인 상호작용이다.
2번,
하나의 이유에도 경제, 교육 등 다양한 전제가 담겨
3번.
추론은 연결의 명확성을 점검하는 과정이다. 단순한 진술 뒤에 숨겨진 개념들을 검토해야 한다.
오케이. 우리 PDF 가봅시다. 첫 번째 페이지.
논리적 분석, 결론을 뒷받침하는 전제들의 연결. 논리적 주장에서 결론에 이르는 과정은 단일 진술보다 복잡합니다. 명백해 보이는 연결도 사실은 여러 전제와 함의의 상호작용입니다. 이 발표에서는 논증의 구조를 분석하고 전제들의 연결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페이지.
있다. 결론은 여러 아이디어의 각각 단순 하나의 주장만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상호작용을 포함합니다. 두 번째, 정확한 전제들. 논리적 주장에서는 결론에 도달하기 위한 명확한 연결고리와 정확한 전제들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분석적 접근. 겉으로 명백해 보이는 주장도 면밀한 분석을 통해 숨겨진 가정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논리적 주장은 빠르게 진술되더라도 분석적으로는 복잡합니다. 단일 진술로는 모든 함의를 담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페이지.
논증의 구조 분석. 첫 번째, 결론 파악. 주장의 핵심 내용 정리. 두 번째, 전제 분리. 주장을 뒷받침하는 개별 이유 식별. 세 번째, 연결고리 검증. 전제와 결론 사이 논리적 연결 확인. 네 번째, 함의 탐색. 숨겨진 가정과 추가 의미 발견. 논증을 분석할 때는 명백해 보이는 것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대학 교육이 모든 호주인에게 무료여야. 전제 첫 번째, 잘 교육된 인구는 경제적 이익 창출. 전제 두 번째, 대학은 교육의 중요한 통로. 전제 3, 경제적 이익은 교육 비용 정당화. 이 사례는 단일 이유처럼 보이지만 여러 전제의 연결입니다. 각 연결고리를 검증함으로써 논증의 견고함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내용은 이해가 됐지요? 자, 37번도 주어진 문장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입니다. A reason for a conclusion. 당연히 for부터 a conclusion 묶어주는 거죠. 어떤 결론에 대한 reason, 이유는 아까 우리 is be prone to 했었지, 그치? 근데 여기 지금 un이 나왔잖아, 그치? 그 be likely to는 뭐뭐 할 가능성이 아주 많다. 뭐뭐 하기 쉽다인데 un이 나왔으니까 뭐뭐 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거죠. 자, 어떤 결론에 대한 이유가 뭐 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Consistent in a single claim. 하나의 주장으로 구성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이런 얘기지요. 근데 여러분들 하나의 주장에 있다. 이건 이제 consist라는 단어는 consist in 그러면 어디 어디에 있다고요. consist of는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지. 여기는 consist in이 나왔어요. 이거 더 많이 쓰이는 게 consist of야. 이것도 이제 in을 of로 바꿔버리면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문법적으로 그거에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No matter how we might state it in a shorthand. No matter how는 아무리 뭐뭐 해도 그런 뜻이 되겠죠. 복합 관계 부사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in a shorthand 빨리 진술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분석적으로 볼 때는 복잡한 상호작용이다. 무엇에? 많은 아이디어와 함의들의 복잡한 상호작용이다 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거 보세요. 어떤 결론을 굉장히 빨리 말할 수 있지. 아니, 대학 교육 다 무료 교육 시켜주면 좋잖아. 빨리 말할 수 있어, 빨리. 근데 그렇게 빠르게 한마디로 딱 얘기할 수 있을지라도 그런 결론에 이르는 거는 분석적으로 볼 때는 여러 가지 생각이나 여러 가지 의미 이런 것들이 상호 연결되어서 나온 이유라는 거지. 이유. 어떤 이유가 어떤 한마디 말에 다 놓여 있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거 정답의 ABC 순서 다 알고 있습니까?
22.
아닙니다. 10번으로 가겠습니다. 10번. The reason, 이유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자, 그러면 대학 교육은 왜 다 무료로 시켜줘야 돼? 그럼 어떤 이유를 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 잘 배우지. 잘 배우면 뭐 할 거야? 어? 잘 배워서 똑똑해갖고 사기칠 거야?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the reason, 이유는 반드시 be broken down, 쪼개어져야 된다는 거죠. A chain of 사슬로, 많은 정밀한 전제의 사슬로 연결고리로 나누어져야 합니다. 대학도 무상교육이 이루어져야 되는 이유.
어떤 한마디를 쓸 수 있겠지, 그렇죠? 뭐 복지국가 실현, 뭐 교육평등 쓸 수 있지만 사실은 정밀한 여러 가지 더 많은 전제의 연결고리로 쪼개져야 한다라는 거죠. 거기 premise가 무슨 뜻이라고요? 전제입니다. 전제. 거기 PRE가 나와 있지. 이거 어원이 무슨 뜻이에요? Pre. 앞에 그런 얘기지. 앞. 시간적으로 이전일 수도 있고요. 순서상으로 앞일 수도 있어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premise 할 때 이 mise라고 하는 말은요. 보내다입니다. 보내다. MISE는 보내다입니다. 그래서 미사일 이거 있잖아요. MIS, SIL이지, 그치? 거기 나오는 mis가 이 mise에서 나온 거예요. 보내다입니다. 보내다. 그러니까 미리 보내는 거야. 그게 뭐라고요? 전제 조건 할 때 전제라는 뜻이란 말이지. 자, 이 문장의 내용은 이해가 됐지요? 예를 들어서 the claim that, 자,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대학 교육은 should be free. 무료가 되어야 돼. 누구에게? 모든 호주인들에게 무료가 되어야 해. 대학 교육은. 대학 교육도 무상이 되어야 해. 라고 하는 주장은 이 문장에선 the claim이 주어가 되겠죠. 동사가 뭐예요? Might be가 동사가 되겠지. 뭐 할지도 몰라요. Supported by the reason that. That 이하라는 이유 때문에 지지를 받을 수도 있대. 어떤 이유 때문에? The economy benefits from well-educated Australian population 그랬습니다. 경제가 benefits, 이익을 얻는다. 혜택을 받는다. 무엇으로부터? 잘 교육받은 호주 인구로 인해서 경제가 이익을 얻는다라는 이유로 지지를 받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지. 그럼 봅시다. 이런 주장. 호주인들에게는 대학 교육이 무상교육이 돼야 돼요. 왜? 잘 교육받은 사람들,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호주 국가 경제에 이득을 끼칠 거예요. 지지를 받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지지를 받을 수도 있는데 B번에 가서 보세요. 하려고 하는 말은 뭐냐면 그러나 is our analysis of the situation clearly expressed in just one statement? 의문문이지, 그치요? 주어가 뭡니까? 우리의 그 상황에 대한 분석, 얘가 주어지요. 그 상황에 대한 호주인들에게는 대학 교육이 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상황에 대한 분석은 단 한마디 진술로, statement, 한마디 말로 clearly, 분명히 is expressed, 표현이 되어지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Hardly, 거의 그럴 수가 없어요. 거의 그럴 수가 없어요. 그 결론은 뭐에 대한 거야? 대학에 대한 거, 그리고 무상교육에 대한 것입니다. 반면에 the reason, 그 이유는 introduces some new ideas, 몇 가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있는데 경제적인 혜택, 그리고 잘 교육을 받은 인구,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일단 한마디로 모든 이유는 한마디로 표현되기가 어렵다 이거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그 속에 들어있고 복잡한 상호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자, while 뭐뭐이지만 그런 뜻입니다. The link between these two ideas and conclusion might seem obvious. Between부터 conclusion까지 묶어야 되겠죠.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이 아니라 여기서는 양보의 의미를 써서 뭐뭐이지만 이렇게 쓰인 겁니다. 이 두 가지 아이디어와 결론 사이의 연결고리가 명백한 것처럼 보이지만 추론의 목적은 피하는 것이다. 뭐를 피하는 거예요? Assuming the obvious by carefully walking through the connection. 이거 좀 어려우니까 설명 잘 들어야 됩니다. 선생님 보세요. 추론이라고 하는 건 뭐야? 막 생각해 보는 거지, 그치? 그 생각하는 건 좋잖아. 원인을 분석하고. 근데 이 추론의 목적은요, 피하는 거래, 피하는 거. 뭘 피하는 거예요? 가정하는 걸 피하는 거래. 근데 가정하는데 어떻게 가정하냐면 the obvious. 야, 그거는 명백해 라고 가정하는 걸 피하는 게 추론의 목적이래.
자, 보세요. 어떤 것들은 아니, 이거 뻔한 건데 뭘 생각을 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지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냐면 assuming the obvious가 그 말이에요. The obvious는 명백한 것들이라고 assuming 추론하는 것을 피하는 게 추론의 목적이래. 너무 당연시하지 말자 이거야. 당연시하지 말자. 분명해 보인다고 해서 당연시하는 거를 피하려고 하는 게 추론의 목적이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그렇게 추론을 할 때는 뭐에 의해서 추론을 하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walking through 살펴보는 거죠. 뭐를 살펴봐요? 여러 가지 연결고리들. 무엇들 사이에, 다양한 아이디어들 사이에. 어디에 있는 아이디어예요? The initial statement of our reason. 우리 이유의 초기 진술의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살펴봄으로써 당연하다, 이렇게 가정하는 걸 피하려고 하는 게 추론의 목적이다 라는 거죠. 주장의 이유가 하나로 요약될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 우리가 어떤 주장을 낼 때 이런 말도 있고 저런 생각도 있을 수 있잖아. 이런 것들 사이에 뭔가의 연결고리들을 신중하게 살펴서 저걸 뻔한데 이렇게 가정하는 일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추론의 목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당연히 그렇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 쉬운 것들, 예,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37번은 거기까지 설명하고요.